사찰예절. 절은 불보살님들을 모신 거룩한 곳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이 전해지는 진리의 보금자리입니다. 절은 부처님의 세계를 형상화한 곳이며 또한 스님들이 수행하는 청정한 곳이기도 합니다. 먼저 사찰에 가면 일반적으로 일주문이 있는데 이곳부터 속세와 사찰과의 경계가 시작됩니다. 일주문에 들어서면 정면을 향해 합장 반배하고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겨야 합니다. 일주문을 지나면 사찰에 따라서 천왕문이나 금강문을 지나게 됩니다. 금강문은 법당에 가기까지의 경계를 나타내는 문이며 도량의 청정함과 신성함이 더해지는 까닭에 경건한 자세로 반배의 예를 드려야 합니다. 금강역사는 불탑과 사찰을 지키는 수문장 역할을 하는 존재로서 오른쪽이 나라연 금강으로 입모양은 아하듯 벌리고 있으며 왼쪽이 밀적 금강으로 입모양은 훔하듯 다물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천왕문, 사천왕문이라고도 합니다. 동서남북 사방의 하늘을 수호하는 사천왕이 모셔져 있습니다. 사천왕은 불법을 수호하고 외호하는 신입니다. 손에 비파를 들고 동쪽을 수호하는 지국천왕과 칼을 들고 남쪽을 지키는 증장천왕, 용을 잡고 서쪽을 지키는 광목천왕, 보탑을 들고 북쪽을 지키는 다문천왕이 있습니다. 사천왕께 감사와 경의를 표하는 반배의 예를 드리고 지나가도록 합니다. 불이문은 해탈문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그 이름에서처럼 너와 내가 둘이 아니요 선과 악이 둘이 아니며 삶과 죽음이 둘이 아니라는 의미이며 세속과 정토가 둘이 아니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이는 사찰에 들어가는 이들이 마지막으로 지나가는 문에서 불의의 진리를 다시 한번 새기고 깨달음을 얻기 위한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법당 마당에 이르게 되면 탑이 있습니다. 탑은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곳입니다. 탑 앞에서 삼배의 예를 올리고 오른쪽 어깨가 탑을 향하도록 하고 세 번 도는 탑돌이를 합니다.